자, 다음은 좀 전에 말씀드린 현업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위상 최적 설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초기에 치수 최적 설계가 나오고 그 다음에 형상 최적 설계로 발전한 후에 약간 주춤한 시기였었는데 여기서 이제 새로운 설계 패러다임인 위상 최적 설계가 도입이 되면서 현재 많은 산업의 경량화, 특히 이제 구조물의 살빼기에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왼쪽에 보시는 거는 이제 건축물인데요. 건축물에서 이제 어떤 구조물이 가장 최적인 이제 강성을 갖고 있는 구조물이냐 이제 찾기 위해서 일단 구조물을 만들 영역을 먼저 정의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하중을 지지할 거냐, 그 다음에 어떤 조건이 있느냐라는 것들을 이제 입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왼쪽과 같이 이제 바람에 대한 하중을 견뎌야 된다라는 사례로 설계를 한 건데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러한 하중에 대해서는 이제 이러한 형상이 가장 구조적으로 강성이 최대인 구조물이라고 이제 설계가 된 거고, 이게 지금 이제 대칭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대칭을 만족하면서 이제 이런 하중을 견뎌라 라는 조건으로 대칭 조건을 줘서 이제 이러한 이제 구조물을 설계해낸 것입니다. 지금 현재 이미 건축된 구조물과 봤을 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초기 설계 없이도 구조물의 최적 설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개념 설계 단계에서 제일 이제 효과적이다. 아까 말씀드린 이제 CAE 주도의 패러다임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런 이제 위상 최적 설계가 구조물 최적 설계에 가장 적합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따라서 이제 이러한 경량화에 큰 공헌을 해서 혁신 설계가 가능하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형상 최적 설계의 문제인 이제 형상이 변함에 따라서 계속 유한 요소를 생성해야 되는 것 대신에 유한 요소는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재료가 바뀌는 걸로 역발상을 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 요소별로 밀도를 다르게 배치함으로써 결국 우리가 형상에 대한 최적 설계를 재료 배치에 대한 최적 설계로 이제 바꾸어서 문제를 해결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렇게 이제 밀도를 1로 놓으면은 완전히 재료가 꽉 차 있는 구조고요. 그 다음에 밀도가 줄어들면서 점점 이제 재료가 없는 것을 표현해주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러한 보라색 도메인에 이런 조건, 구속 조건이 있는데 지금 한쪽에 빨간색의 하중, 또 다른 한쪽에 이제 파란색의 하중이 작용된다 했을 때, 만약에 우리 빨간색 하중만 작용된다고 했을 때 최적 강성을 갖고 있는, 최대 강성을 갖고 있는 구조물을 살펴보면 이런 식의 이제 구조물이 도출됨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개념적으로 이런 구조물이 정말 최대 강성을 갖고 있는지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파란색 하중만 작용하고 있을 때는 당연히 이제 오른쪽에 왼쪽에 대칭과 같은 구조물이 발생됨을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빨간 거와 파란 하중이 동시에 작용했을 때, 그럴 때는 이제 이와 같은 아까 왼쪽만 작용하거나 오른쪽만 작용하는 것과는 또 다른 모양의 구조물이 생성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다중 하중인데요. 빨간색 하중도 견뎌야 되고 파란색 하중도 견뎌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즉 왼쪽 구조물과 오른쪽 구조물의 복합적인 구조물이어야지 양쪽 하중을 다 견딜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 왼쪽 하중과 이게 첫 번째 하중이고 이게 두 번째 하중이 되겠습니다. 아까 여기서는 두 개가 전부 다 동시에 작용하는 거고 이거는 이쪽 왼쪽 따로 오른쪽 따로 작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뭐 직관적으로 이런 구조물들은 이제 쉽게 연상해 보실 수 있겠지만 이런 하중이 여러 개 작용하는 부분에서는 쉽게 연상하기 힘들고 특히 이제 3D 구조로 들어가면 더더군다나 이제 어떤 수학적인 알고리즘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위상 최적 설계도 마찬가지로 최적 설계의 하나이기 때문에 최적 설계 구성 요소인 설계 변수, 구속 조건, 목적 함수는 모두 갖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의 설계 변수는 유한 요소의 형상 밀도가 됐고, 그 다음에 목적 함수는 compliance, 즉 compliance를 최소화하는 게 결국 강성을 최대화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강성 최대화가 목적 함수가 되겠고, 나머지 재료량을 얼마나 써야 될 건지 요게 이제 그 구속 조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따라서 재료량을 바꿔가면서 최대 강성을 만족하는 구조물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알아볼 수 있는 게 위상최적 설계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NFX에서 제공되고 있는 목적 함수는 정적 compliance 최소화, 그다음에 동적 compliance 최소화, 그 다음에 부피비 최소화, 그 다음에 평균 고유치 최대화, 이렇게 선형 정적 해석과 그 다음에 모드 해석, 그 다음에 주파수 응답 해석을 활용한 물리량들을 목적 함수로 갖고 있고요. 구속 조건으로는 앞에서 말씀드린 이제 부피비와 그 다음에 변위와 응력 조건까지 구속 조건으로 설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설계 변수는 유한 요소의 형상 밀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위상최적 설계를 실제 설계에 적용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농구 골대 프레임 구조인데요. 기본적으로 목적은 이제 강성 최대화를 그대로 하고, 그 다음에 조건은 이 전체 설계 영역의 4%의 이제 부피만 이용해서 구조물을 만들겠다. 그 다음에 이제 변형에 대한 조건, 변위가 1mm 이하, 그 다음에 1차 고유진동수가 20Hz 이상이라는 구속 조건을 만족하도록 문제 정식화를 하였고요. 그때 이제 나타난 이제 톱 위상이 이제 이와 같은 거고, 이 위상을 가지고 그 최적 설계를 한 결과 변위 35%가 줄고 고유진동수가 118% 늘어서 이 구속 조건을 모두 만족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벨리랭크라는 자동차 부품의 경량화를 도출한 이제 사례가 되겠는데요. 마찬가지로 부피를 최소화하는 목적 함수의 변위 제한 조건을 주어서 최적 설계를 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설계 재료가 분포될 설계 영역에서 부피를 최소화하면서 저 변위 제한 조건을 만족하는 형상이 이런 모양이 나타남을 알 수 있었고, 실제로 제작을 해서 조건을 만족하고 있음을 확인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위상최적 설계는 초기 개념 설계 단계, 여태까지 만들어 보지 않은 설계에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조건을 만족하면서 경량화, 그 다음에 강성 최대화 이런 것들을 만족할 수 있느냐에 대한 아이디어를 주는 점에서 매우 유용하고요. 또 기존 설계가 되어 있는 제품에서도 어떻게 하면 더 살을 뺄 수 있을지에 대한 아이디어도 줄 수 있는 유용한 최적 설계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치수 최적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수 최적화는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으로 위상최적 설계가 재료 밀도를 설계 변수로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 치수 최적화에서는 조금 더 다양한 탄성 계수라든지 그 다음에 뭐 두께, 그 다음에 뭐 각도 이런 이제 수치화된 이제 파라미터로 표현이 가능한 것들은 모두 설계 변수로 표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설계 응답도 기본적으로 위상최적 설계에서는 이제 변위, 그 다음에 절점에서의 변위, 그 다음에 요소에서의 부피, 응력, 뭐 변형 에너지, 그 다음에 전체 시스템의 고유치 정도가 설계 응답이었다면은 치수 최적화에서는 훨씬 더 많은 양의 응답을 우리가 최적화의 목적 함수나 구속 조건의 물리량으로 활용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NFX에서 사용하고 있는 치수 최적 설계는 근사 모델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근사 모델이라는 것은 설계 변수 변화에 따른 응답을 이렇게 수학적인 모델로 구축해 한 다음에 이 수학적인 모델을 가지고 최적해를 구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그 근사 모델을 구축하기 위해서 실험 계획을 통해서 응답 값을 도출하고 응답 값을 도출하는 해석을 수행한 후 그 해석점들을 통해서 이제 수학적인 근사 모델을 만드는 과정을 이제 사전에 진행한 다음에 이 최적 설계는 실제 모델이 아닌 이런 근사 모델을 가지고 수행하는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근사 모델이라 함은 목적함수나 구속조건 등의 이제 설계 응답에 대한 설계 변수의 수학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와 같이 반지름 R과 높이 L인 원통의 부피는 밑면적 곱하기 높이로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이것을 이제 그 R축과 L축을 통해서 이제 V로 나타내면 이제 이게 정확한 이제 이 모델이 되겠죠. 근데 이제 이런 모델을 근사적으로 이제 만들겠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CAE 모델을 이용해서 해석을 한 경우를 보면은 지금 설계 변수를 탄성계수, 응답을 응력이라 했을 때 탄성계수가 바뀜에 따라서 응력이 어떻게 바뀌냐는 것을 모든 점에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표적인 점에서만 계산을 한 후에 그걸 통해서 수학적인 모델로 매핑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수학적인 모델을 가지고 최적화에 활용하겠다는 게 기본적인 근사 모델 기반 치수 최적 설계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근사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실험 계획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모든 점에서 우리가 응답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중요한 샘플 점을 먼저 찾고 그 점에서의 실제 해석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응력이면 응력을 이제 구하는 거죠. 그래서 그 샘플 점에서의 응력만 가지고 지금 전체 설계 영역에서의 응력을 근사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학적 모델을 가지고 이제 수학적 모델이 됐으니까 이제 수학적으로 최적화를 쉽게 구할 수 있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치수 최적 설계를 사용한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NACA airfoil wing 날개가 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부피를 최소화해야 된다. 그 다음에 1차 모드를 최대화해야 된다. 라는 이제 요구사항이 있었고, 그 다음에 최대 변위는 0.01인치 이하해야 된다. 라는 이제 설계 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구사항을 만족하기 위한 설계 변수는 둘, 넷, 여섯 가지, 이 날개를 표현하는 6가지 설계 변수로 표현이 됐고요. 그래서 첫 번째 설계 변수가 이제 캡의 단면 치수, 그 다음에 두 번째 설계 변수가 웹의 판 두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설명한 6개의 설계 변수에 대해서 세 가지의 응답, 최대 변위, 부피, 1차 모드의 결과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아까 6개의 이제 그 설계 변수 중에서 최대 변위, 즉 강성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거는 이제 두 번째 설계 변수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서 아래쪽 스킨의 두께, 그 다음에 진동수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첫 번째 설계 변수, 즉 위쪽 스킨의 두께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설계 변수 3, 4, 5, 6은 거의 영향이 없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이제 실험 계획법을 통해서 유의한 설계 변수가 무엇인지도 확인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근사 모델을 만들었고요. 그 근사 모델을 여기서는 이제 kriging 모델을 근사 모델을 사용했는데요. 그 유연제 알고리즘을 최적화 알고리즘으로 사용해서 최적 설계를 수행한 결과 초기 모델 대비 최적 모델이 최대 변위 0.01인치를 만족하고 있음을 이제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주파수도 이제 더 커짐을 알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변위는 조건인 0.01인치를 만족하고 있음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폴리우레탄 발포 성형 틀의 보강재 최적화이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이 이런 이제 폴리우레탄 발포 성형 틀이 되겠는데요. 이 성형 틀의 이 보강재의 부피를 최소화하는데 조건이 0.5kPa의 내압이 작용하고 있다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계 전략으로는 먼저 이 보강재 부분에 어떤 모양으로 이제 구조물을 만들지의 아이디어가 없기 때문에 이제 위상최적 설계를 통해서 어떤 모양으로 이제 보강재를 설계하면 되느냐 하는 개념 설계를 먼저 끄집어냈고요. 그 개념 설계의 프레임으로부터 이제 각각의 그 틀을 뽑은 다음에 그 틀의 두께를 이제 치수로 하여 치수 최적화를 진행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즉 이제 위상 최적 설계와 그 다음에 치수 최적 설계를 동시에 사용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최적 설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근 CAE 주도 패러다임으로 움직이면서 최적 설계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상황에서 최적 설계에 대한 이해가 충분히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또한 실무에서 주로 활용하고 있는 위상 최적 설계와 치수 최적 설계를 설명드림으로써 보다 현업에서 실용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7차시를 통해서 선형 정적 해석부터 시작해서 최적 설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해석과 그 다음 그 해석 결과를 이용한 최적 설계까지 CAE의 기본적이고 전반적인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설계자 여러분들의 업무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7차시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